시작할게요.
어? 뭐야? 아, 뜨거워.
야, 이거 너무 예쁜데?
가보자고.
어? 안 들어. 우와, 멋있다.
정말 이런 거. 이 사람은 못 봤거든?
보세요. 아, 왜 때려? 아, 눈빛이 너무 무서워.
아, 이쁘다.
비비비.
개좋다.
내가 우리 어디 있는데?
여기 많잖아. 야, 인사 오빠다, 인사 오빠. 인사 오빠. 자, 인사 오빠 시작할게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바사. 뜨거워. 뜨거워.
야,
아, 뜨거워.
아사히만 먹어.
와.
안에가 다 터졌는데.
와. 여자 우동 너무 맛있어.
우동
짠.
안 해?
아,
우린 젊고 술은
그 어떻게 누가 선창할 건데?
너
왜? 템포 가야지. 니네 둘이 알아서 해.
둘이 같이 해. 우린 젊고 술은 보내된다.
나.
짠. 내가 우린 젊고 하면 술은 보내된다. 짠.
오, 멋있는데.
우린 젊고
술은 보내된다. 짠. 감사해요, 민혁 씨.
술은 먹었는데 이트 나온 거야.
식욕 감퇴짤. 아우 아우 아우.
뺑. 결국에는 이렇게 됐네.
야, 핸드폰 멀쩡해.
야, 형이 얼굴에. 야, 뭐야? 간장이야? 간장, 간장. 어, 잠깐만. 야, 코카 살려야 돼. 야, 케이크! 어떡해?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514 2차. 예. 먹고 죽어. 예. Burning up 부탁해.
아니, 갬블러 부탁해, 갬블러. 언니 이거 찍자 우리. If you don't
know, now you know. 오케이,
Deal.
어마, 많이 먹었다.
이게 치운 거야.
그러니까 이거 치운 거잖아.
맞아다.
맞아다다. Oh my god. 와다다. 와다다. 달려.
Go, yo.
Let's go, let's go.
Come on, yo.
뾰로롱. 예.
텐션이
텐션이 억지 텐션이야.
근데 어차피 뭐 마카로 없잖아.
그럼 이거 보틀로 사자.
아, 진짜 이 사진 너무 마음에 들어. 감성 브이로그 해야 돼.
캐로 아니냐고. 아니, 그 사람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사진 보여줘봐. 나. 플랭이? 저 머리띠가 너무 귀여운데?
미간이 좁아지니까.
네.
아니, 나도 안 그래도.
티랭 개박살 사건.
엄마.
네가 말티랭을 죽였어.
어머.
평생 죄책감 가지며 살아.
죄송합니다.
우와. 우와.
뭐야, 우와.
내가 그거 최고. 거기 찍었어. 우리 거기 12시. 거기 진짜 오픈 때가야.
아니, 이 아기 유튜브 어떡해.
이 알코
민간인 사찰 당한다, 지금. <laughs> 민간인.
민간인 그냥. 개맛있다.
맛있다, 냠냠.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의 바르다. 예의 바르다.
나 유교 가오나시.
바르다.
야, 코 꺾인다, 코 꺾인다, 코 꺾인다.
아, 씨발, 보라색이네? 야, 되게 그거 같이 생겼다. 됐나? 야.
여기 밑에 둘. 밑에.
야, 균쪽이 와이프답다.
야, 돌았어? 야, 못 떴는데?
아, 뭔 채널?
안녕. 또 올게요.